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카람입니다. 오늘은요, 네, 다름이 아니라 또 왔습니다. 온지음에 다시 한번 왔고요. 이게 온지음 저번에 제가 유튜브에 영상 올렸었죠. 한식 한국 일장 하면서 이제 올렸었는데 어, 이런 결의 식당이 한국에 진짜 얼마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방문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온지음은 이제 누구랑 가느냐, 반가운 얼굴들과 온지음에는 처음 와보던 사람들 몇 명 이렇게 해서 오게 됐는데, 자, 일단은 용화 하이롱,
안녕하십니까, 용영입니다. 아, 이름 반가 반가.
이렇게 용형 있고요. 네, 용형은 저번에 한번 같이 왔었죠. 그리고 여기
오늘 어떤 라면을 먹는 거죠?
오늘은 이제 한식 라멘을 먹게 됩니다.
아, 기대됩니다.
일단 제가 오늘 기대되는 거는 삼월에 나오는 코스를 리뷰 같은 걸 좀 봤거든요. 좀 되게 궁금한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낙지볶음이 나오는데 이게 진짜 어떻게 해석했을지가 너무 궁금한 느낌.
우리 마지막 피스가 언제 오시죠?
마지막 피스 곧 옵니다. 마지막 피스가 이제 여러분들 또 어, 익숙하지만 어, 또 뭔가 어? 이분이? 싶은 그런 분이 또 오게 됩니다. 네, 온지음 오늘 사 인판 마지막 피스입니다. 자, 온지음 마지막 피스. 네, 웅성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약간 오늘 관건이 웅성님이 라멘 이외의 것을 먹을 때 어떤 반응을 할지도 약간 궁금하고요.
라멘 괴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먹었었던 온지음 그 코스랑 어떻게 변화했을지가 좀 약간 관건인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근데 여기가 진짜 그건 있어요. 확실하게 이야, 막, 막 fine dining fine dining스럽다 이런 느낌보다는 아는 맛인데 그걸 진짜 멋스럽게 풀어냈다. 메뉴판이고요. 처음에 방풍죽, 대하 육즙 냉채, 조기백숙, 콩전과 낙지볶음, 봄나물 너비아니, 게살덮밥, <clears throat> 천혜향인데, 이제 온지음 처음 와보신 분들 위해 말씀드리자면 이 사이사이 메뉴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적혀있지 않은 메뉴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진짜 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저번에도 설화백적 아마 등심을 갈비처럼 이제 양념을 계속 발라서 구워서 먹은 건데, 여기 이번에 또 이제 너비아니 나와버리니까 어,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한식에서 메인으로 내, 내세울 게 약간 미묘하다라는 그런 것들을 그냥 당당하게 그냥 너비아니 갈비 이런 건 이렇게 딱 풀어버리니까.
이 메뉴의 첫 번째로 나와 있는 방풍죽 준비했는데요. 이제 쌀을 곱게 찌은 다음에 해풍을 맞고 자란 방풍을 넣어 만든 죽입니다. 어, 간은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쌀의 단맛과 방풍의 순수한 맛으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이건 간이 아예 없는데 향으로 그냥 채우네.
여제.
근데 진짜 이런 이런 향 뭐 뭘로 먹어봤다 해야지? 진짜 모르겠네. 향이 되게 신기하다.
이거 우리나라 근데 우리나라 방풍나물은 대부분 말리거든.
음.
생으로 먹는 게 원래는 이게 방풍이 원래 되게 질겨. 향이 되게 없어요. 그래갖고
아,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이거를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방풍 향 아예 모르, 나도 몰랐으니까 설명을 하고 싶은데 이거 뭘, 설- 뭐라 설명할지 모르겠어.
음.
약간 근데 결은 약간 고수결 느낌이 있다. 약간 좀 어, 약간 참, 그러니까 참나물이랑 고수의 사이라고 해야 되나?
참나물, 참나 참나물.
어,
민트 향 같은 게 좀 나지.
근데 진짜 은은하게 모든 뭔가 시오라멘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왜 하는 걸까?
짠, 짠.
이거 십 도인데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원래 약간 오미자나 그런 살짝 쿰쿰한 과일이라 해야 되나?
네,
그쪽이 약간 원래 도수보다 좀 세게 느껴지는 것 같아.
맞아요.
약간 시트러스 계열이 오히려 도수에 비해서 약한 것 같고.
맞아.
냉채 전에 맨 처음에 주전부.
메뉴에 따로 나와 있지 않은 주전부리 준비했고요.
네.
가장 첫 번째로 드실 김으로 만든 떡이고요. 그리고 옆쪽에 두 가지 부각 준비했는데 어, 흰색은 복어의 고니를 가지고 만든 부각이고 감태 부각입니다. 이쪽에는 민어의 살을 가지고 만든 어선입니다. 안에 오색 이제 채소를 넣어서 한번 쪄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한우의 암소를 가지고 직접 만든 육포 준비했고요.
와, 암소육포.
마지막으로는 어, 송화 다식입니다. 어, 송화가루에 어, 잣가루랑 꿀을 넣어 만들었는데 한 입에 드시기보다는 조금씩 나눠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김떡 let's go.
김떡. 김떡입니다. 김떡. 여러분들 자, 진짜 김이에요. 저번에 왔을 때 우린 줄설기를 먹었거든. 근데 이번에 약간 김, 김설기네요. 김설기. 오. 와, 김떡 이거 진짜 김에 있는 짠맛 그것만 조금 있는 건데 감칠맛 때문에 채워진다. 그래서 이게 단맛 짠맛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우, 우마미 감칠맛으로 그냥 입안에 채워지는 느낌이 있으니까 좀 신기하네.
음. 진짜 김과 떡맛 외에 아무 맛도 안 나. 그냥 김 오로지.
음.
그래.
나 김이다.
김모 김모찌.
어, 아, 김모찌? <laughs>
당신 몇 살이야? <laughs> 김모찌 이러고 있는 이 사람 이거.
팔 와, 이 향, 향들이 다 세네. 좋네요. 잘 오네.
와, 나 약간 처음 들었어. 왜 처음 들었냐면 형 우리랑 먹었을 때 그때는 고구마 이제 부각 나왔잖아.
음,
그때도 진짜 식감 너무 예술이라 생각했거든.
음,
그냥 여기가 부각이 말이 안 된다. 여러분들 복어고니 부각이요. 약간 싼 마이로 말하잖아요.
네.
오이 먹는 맛. <laughs>
<laughs>
예, 이건 감태 부각입니다.
어, 맛있다.
흰색이 맛있었다.
약간 뭔 느낌이냐면 먹으니까 초록색 코딱지 생길 것 같아. 코에 감태향이 너무 돌아서 이거 정확히 뭐라 했지? 민어 뭐라 했더라?
이게 이게 민어로 만든 거고 민어 살로 만든 어선이고 안에 이제 오색 야채를 넣어갖고 한 건데 되게 담백하고.
어. 어성 어성 어성. 어, 요게 용의 설명.
이게 약간 온지음 저번에 먹- 먹었을 때도 약간 공통적인 특징인데 단맛이 그 야채 단맛으로 딱 끝내버리는 게 꽤, 꽤 많거든요.
네. 음.
여기도 방금 이거 선어 먹었을 때 그 단맛이 생선 단맛이랑 야채 단맛이랑 이게 와 막 뭐라 해야 되지?
네.
진짜 건강한 건강한데 맛있는?
음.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지금 나오는 요 대하가 딱 지금만 나오는데 아주 통통하고 달고 맛있어요. 또 하나의 특징은 어, 여기에 들어간 모든 소스가 소의 육즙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입니다.
와.
조선시대 때도 소고기는 굉장히 귀했는데 소의 부위 중에서도 콜라겐이 많은 부위만 고고 고아서 젤리처럼 만든 다음에 살짝 녹여서 약간의 겨자와 소금만 넣어서 어, 순수한 감칠맛을 느끼시기에 좋은 형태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위에는 전호나물이라 그래서 울릉도에서 가장 먼저 눈을 뚫고 올라오는 나물이에요. 봄의 전령사로 알려져 있고 향이 굉장히 어, 좋습니다.
자 이제 육포 전 좀 늦게 먹고 있어가지고 육포 먹겠습니다.
나 지금 반 먹었다가
와 근데 내가 먹었던 육포 중에 제일 부드럽고 향도 향이 세다가 아니라 아예 다른 향이 나버리네.
감사합니다. 오.
이거 차랑 먹으면 맛있어.
이거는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냐면 불어면 거의 가루약 먹는 거라 생각할 정도로 근데 질감이 아까 안 단단해졌잖아요. 그게 단, 안 단단하다 정도가 아니라 미숫가루 같은 가루 뭉쳐진 거 있잖아. 그냥 그 정도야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뭉쳐져 있는 가루야 사실상. 냉채입니다. 깜짝 놀라죠 비주얼.
좀 전에 보여드렸던 대하 육즙냉채 준비했고요. 드실 때는 해산물이랑 야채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쟤를 좀 편식을 해서
뭔가?
무예요?
와, 새우 끈질기다. 새우가 이빨을 끈질겨 아주 그냥. 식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에 이 소 육즙으로 소스를 냈다고 했잖아. 그래서 그런지 이게 뒤에 맛이 계속 채워진다. 뭔가 계속 찡 하고 약간 좀 약간 노쇠 울리듯이. 맞아. 그냥 뭐야, 그냥 뭐야.
카라미는 맛 표현할 때 호들갑을 떨어서 좋아.
그죠, 그죠, 그죠.
와, 이렇게 설명하는 것도 능력이야.
새우가 끈적거린대잖아.
아니 끈적이 아니라 끈질겨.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끈적이지 않습니다. 계속 그러니까 씹을 때마다 얘가 한번 씹었어.
무슨 뜻이죠?
내가 널 부숴버리겠어 하고 씹었어. 근데 이 새우살이 딱 씹힌 다음에 아직 나 더 씹을 수 있어. 그러니까 질긴 거는 씹다가 아, 아, 어, 씹는데 어, 왜 이렇게 안 씹어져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잘 씹어지는데 계속 씹고 싶어.
식감이 좋다. 되게 되게 진한 볶음 냄새인데?
이야.
네, 저희 지금 올려드린 음식은 조기 백숙입니다. 예로부터 고기나 생선을 양념하지 않은 상태로 물에 푹 끓이는 걸 말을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조기에 가지고 만든 백숙입니다. 어, 이제 방금 부어드린 육수는 닭육수에 도라지를 넣어 준비했고요. 안에는 봄동과 냉이, 옥수수, 감자, 옹심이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어, 봄철 보양식이라고 생각하시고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엄청 잘 구웠어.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생선구이 중에서 제일 잘 구웠어.
그 정도라고?
아, 근데 껍질 맛이 너무 좋은데?
와.
약간
난, 난 충격적이야 이 정도면. 감자향이 닭을 뚫고 나온다. 아 근데 조기 진짜 미쳤다.
나오네.
조기가 어떤 느낌이냐면 조개 같아. 조기가.
아니, 더, 더 호들갑 떨어봐.
더 호들갑이요?
어.
감칠맛이 너무 세니까 알이잖아요, 살짝 위로. 뭔 얘기인지 알잖아요. 모르는 척하지 마시고.
언더.
그런 것처럼 조기가 감칠맛이 너무 세니까 약간 입천장이 살- 살짝 공감한 표정. 그죠? 공감했죠? 그죠?
아니, 그냥 표정 따라하는 거야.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껍질이, 와, 껍질은 진짜 그냥 생선 껍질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놀라울 정도로 아까 부각 같은 느낌이라 거의.
아, 맞아요.
어 아까 부각은 바삭이었다면 이거는 바삭 약간 이런 이런 느낌.
바짝바짝.
바작은 아니죠.
바짝 아니야?
파삭과 빠작의 사이죠. 파작으로 합시다. 파작.
파작.
바짝.
파작.
파작.
파작이 제일 적절하다. 파작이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효과음 파작으로 됩니다.
오, 면이다. 와우.
고사리 면 준비해드렸는데 따로 메뉴에는 나와 있지 않은 음식이고요. 어, 저희 이번에 어, 고사리가 굉장히 좋은 게 있어서 어, 위쪽에 들깨즙과 함께 버무려서 준비를 해보았고, 네,
들깨즙.
오,
아래쪽으로는 저희가 직접 자가제면한 면 준비해드렸는데요. 백강밀이라고 하는 그 토종밀과 어, 저희 콩가루를 함께 섞어서 약간 고소하게 준비해봤습니다. 드실 때 면을 먼저 맛보시고 그 위쪽에 있는 고사리와 함께 섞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간은 어떻게 잡? 소금.
맞습니다. 간은 이제 소금 간해서 약간 어, 면의 본연의 맛을 좀 살릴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야, 향은 미쳤네.
와.
면 먼저 좀 먹겠습니다.
전, 전 이면 극히 호감.
어서 얘기해봐.
면이 겉이 약간 되게 깔끔하다거나 미끌하다거나 하는 게 아니라 약간은 약간 찐덕한? 살짝 살짝은 찐덕한 느낌인데, 이래서 그 양념을 그냥 다 얘가 면에 그냥 붙어버리는 것 같아요.
찐덕한.
그죠? 이게 뭐 이게 약간 좀 뭐라 내, 내가 약간 이상한 느낌인가? 약간 유지방 느낌이라 해야 되나? 크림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되게 그 우유 먹을 때 느껴지는 신선함 있잖아. 어, 우유 먹을 때 느껴지는 신선함 같은 게 볼 쪽에 막 남는다.
음.
네, 저희 다음으로 드실 음식도 따로 메뉴판에는 기재되어 있지 않은데요. 저희가 제철 어, 재료를 이용해서 준비해드린 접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설명드릴 것은 요즘 굉장히 또 맛이 좋은 생선 중에 하나인 광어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희 파를 아주 얇게 썬 다음에 참기름과 함께 버무려서 준비해봤습니다. 옆쪽으로는 백골뱅이, 그리고 이 음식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복어의 살과 껍질을 이용해서 만든 복어 피편이라고 하는 음식입니다.
와.
일종의 복어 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어, 따로 젤라틴 첨가하지 않고 복어에 어, 들어있는 자연 젤라틴을 이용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옆쪽으로는 저희 단새우 청어 아래 버무려서 아주 매콤하게 준비해봤고요. 육회는 저희 천리장이라고 불리는 소고기 간장으로 어, 맛을 내어 준비해봤습니다. 기호에 따라서 저희가 직접 숙성시킨 묵은지와 함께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몇 년 묵어요?
이거? 이거
광어 살 뭐야? 광어가 와르르 맨션인데 그냥 무너지는데? 약간 끈질겼잖아요. 씹으면 약간 한 번 더 씹어봐 이러잖아요. 이게 한 번 씹으면 수명을 다해.
청국 장만 있는 건 절대 아니고요.
아, 청국장이 아니야.
와, 묵은지 레이어 진짜 미쳤지 않았어요? 묵은지 처음 맛, 중간 맛, 끝 맛 다 달라.
<laughs>
예.
미친 사람이네.
와, 이 향, 와, 좋다.
와, 근데 백골뱅이 이거 뭐야?
고소인가? 고수 아니에요?
백골뱅이 되게
고수.
끈질겨, 끈질겨.
고소한 맛이 나.
이것도 끈질겨. 백골뱅이 끈질기죠?
이게 뭐야?
솔직히 맞잖아. 억지 아니라 진짜 끈질기잖아요, 그죠?
오드레기.
카라미가 끈질기네.
복어편 자연젤라틴이라고 했잖아.
음.
그래서 그런지 이게 형태 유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거의 간신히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네 얘네. <laughs> 약간 그 스파이더맨 지하철 지키는 거 있잖아.
네.
딱 그런 느낌을 지키고 있다가 이빨로 씹으니까 뭐 다메다 하면서 바로 그냥 물로 풀리는데 거의. 자, 이제 저도 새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저거 아마에비 이거 괜찮은데?
네.
좋아?
와,
끈적여.
향이.
끈적여.
<laughs>
전 고수 막, 막 좋아하는 편 아닌데 고수향 엄청 세게 났거든요. 근데 그게 약, 매콤한 양념에 다 커버해줘.
육회랑 같이 먹어. 먹어야 맛있다.
어, 이거 같이 삼, 삼합, 삼합. 육회 배.
이렇게 말리면 아까 육분의 까드.
육고 그거. 아, 진짜, 진짜 그거 같아요.
야,
저희 다음으로 준비해드린 음식은 낙지볶음입니다. 원래 빨갛게 먹는 게 일반적인 낙지볶음의 형태라면 저희는 이제 서울 반가댁, 양반댁의 레, 레시피를 이용해서 준비해봤고요. 어, 양반댁의 큰 특징은 간장 양념, 그리고 소고기, 제철 채소를 함께 넣어서 볶았다는 점이 굉장히 새롭고 재밌는 사실입니다.
향을 맡아봅시다. 와, 내 생각에 제일 적절한 익힘의 낙지라는 그 기준이 좀 바뀌었어. 이거구나. 낙지 식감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악력기야. 악력기야. 악력기는 처음부터 막 힘든 게 아니라 악력기 처음엔 당길만 나중에 힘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처음은 가벼워. 처음은 가볍고 부드러운데 씹으면 씹을수록 낙지의 그 쫀득거림 그게 느껴져. 자, 여기서 콩전.
저희 콩전 준비했는데요.
네.
쌀이랑 콩을 곱게 간 다음에 도톰하게 굳혀냈어요.
아, 네.
드실 때는 옆쪽에는 명이장아찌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이거 맞을걸?
와, 뭐야 이거 부서지는 질감이 좀
왜, 왜 나만 나물 안 보여?
왜 그래?
이상한데?
뭐야 뭐야? 또 또 또 뭐야? 뭔데?
잘, 잘 벗겨져.
겉에가 아까 아까 했었던 거 파작 파작하고 부서지는데 속은 엄청 부드럽네. 뭐야 뭐야 표정 뭐야? 뜨거워서?
어, 뜨거워. 응.
뜨거워서? <laughs>
맞아요. 야바 무조건 들어요.
우, 우마?
일본인이랑 대화할 때.
No no. 야바. 약간 제로 칼로리 녹두전?
아, 진짜요.
근데 아 근데 이게 난 그거 같아. 감히 얘기해보자면 지금 이 콩전은 그 간, 맛, 없, 간이 거의 없잖아.
네.
맛을 이미 명이가 담당해주는 거고 식감을 얘가 담당해주는 거라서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다 생각해.
아, 진짜 이거 타레 잘, 아니, 양념간장 잘 만들었어.
어. 어.
저희 다음으로 이제 메인 음식인 봄나물 너비아니 올려드렸습니다. 아, 너비아니라는 뜻이 고기를 너붓너붓하게 아주 얇게 썰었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고요.
음, 음.
저희 총 네 가지 봄나물 함께 준비해드렸는데 어, 앞쪽으로부터 저희 더덕, 그리고 취나물, 함양에서 올라온 파, 마지막으로 준비한 나물은 원추리 나물입니다.
원추리.
저희 더덕은 특별하게 잣즙을 내서 고소하게 버무려 준비해드렸고요. 고기와 함께 싸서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더덕이죠? 잣더덕. 아 근데 난 여기 더덕은 왜 이렇게 맛있지? 더덕이 내가 생각하는 그 약간 편식하게 될 것 같은 그런 더덕이 달라.
그 편식하는 이십 조 초반 애들 데려오면 다 편식 고칠 것 같아.
뭐요? 파가 왜 이래? 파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왜 이렇게 달아? 너마의 첫, 첫, 첫출력입니다. 너비아니. 와, 어떤 느낌이냐면 괜히 아까 그거 있잖아요.
음.
파인 다이닝이나 좋은 식당 가면 스테이크 잘라서 속 봐가지고 medium well-done이다, 굽기 정도 막 이러잖아. 그런 거를 파괴했어. 개, 이렇게 얇아버리니까 순수하게 향이랑 맛으로 좀 막 승부 본 느낌?
오.
홍합으로 만든 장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식사 금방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게 이 그릇이 더 이쁘기 때문에 제가 이거 가져왔어요.
저희 마지막 식사인 게살톱밥 준비를 해드렸고요. 어, 저희 국은 특별하게 냉이를 이용해서 냉이 된장국 올려드렸고, 톱밥 드실 때 앞서 설명드린 어, 홍합으로 만든 마늘장 함께 섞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냉이, 냉이국 먹어봐요. 냉이국. 된장국은 맞잖아. 근데 진짜 조금 드-, 들어있어서 뭔가 간이 돼 있는 차를 마시는 느낌이야.
맞아.
약한 맛.
느낄 수 있을 정도.
어, 있다는 건 안...
그것도 고기도 여러 개 먹자. 햇반 먹자.
그, 그러긴 하죠.
게살톱밥은 게보다 톳이 좀 더 센 것 같다. 뭔가 굳이 worst를 꼽자면 난 이거 오히려 맛이 없다가 아니라 내 입장에서 뭔가 요소 하나하나가 그 냉채 먹는 것처럼 뭔가 뭐 냉채랑 아예 다른 음식이긴 한데 애매하게 뭉쳐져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나는 여기 사실 감히 얘기해 본 겁니다. 맛은 당연히 맛있는데 이제는 식사가 끝나고 디저트랑 다과가 남아있습니다. 디저트는 천혜향이라고 하는데 진짜 천혜향이 툭 하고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탱귤 탱귤. 대롱대롱이라고 알아요?
포켓몬스터에서 나온 아이템 이름인가? 대롱대롱 언제 나온 건데요? 연, 연식이?
팔십.
뭐요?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디저트로는 딸기 과편이랑 천혜향 소르베 함께 올렸습니다. 천혜향은 제주도에서 올라온 천혜향 사용했고 껍질까지 함께 갈아서 소르베 형태로 만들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에 올라가 있는 딸기 과편은 딸기로 만든 젤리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함께 드실 커피 그리고 차가 앞쪽에 준비되어 있는데 혹시 어느 걸로 준비해서 올려드리면 될까요?
차는 어떤 차가 있나요?
차는 앞쪽에 쑥이랑 도라지 우엉 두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쑥차 있습니다.
쑥으로 했어요.
밖에 안 나는
와, 근데 과편 이거 엄청 그거다. 생각했던 식감 아니다. 약간 좀 뭔가 사이사이에 비스킷처럼 뭐 과자나 그런 식, 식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완전 そうっすね。
이치고 쇼토일 줄 알았습니까?
そんな感じだと思いました。
이치고 쇼토.
じゃあ食べますよ。はい、いきます。 이거 그 뭐지 우리?
아마이 데스까?
뿌띠첼?
아,
뿌띠첼? 물론 고급, 고급지고 물론 좋은 건데 느낌이 뿌띠첼 그냥.
어허. 비지마. 비지마. 제일 더 맛있어.
자, 천혜향 いきます.
아 진짜 왜냐면 제가 전, 전 왔을 때 그때 디저트가 진짜 맛있었거든.
食べますよ.
생귤 땡귤 with 어.
오렌지 껍질 맛이 나는.
이번에 마지막 다과 준비했는데요. 이쪽에 토란병 그리고 유자주머니 준비해봤습니다. 한창 유자 나올 때 소각 파내고 안에다가 석이버섯, 대추, 밤 채워가지고 재워놨다가 먹는 음식인데요.
오.
껍질까지 드실 수 있게 좀 절여놨기 때문에 차랑 같이 곁들여 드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토란병은 안쪽에 밤으로 만든 앙금 넣었고요. 토란이랑 그리고 찹쌀 넣은 피로 감싸서 가루에다가 굴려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둘 다 좀 부드럽고 말랑한 편이라 차랑 같이 곁들여 드세요.
음. 껍질을 뭐 같이 먹으니까 낑깡 비슷한 느낌이네.
와.
그럼 덮었다고 하기에 미묘할 정도로 거의 떡에 앙금을 넣고 그 가루에 굴려야 되잖아. 떡 없이 그냥 앙금을 그냥 굴려서 딱 그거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딱 그런 맛이에요.
맛밤이요? 맛밤?
음, 얘는 진짜 센 것 같아요, 저한테. 와.
이게 세다고 한 이유 알겠어. 약간 그 진피향, 그 껍질향이 좀 세네.
예, 아, 저 너무, 너무 세가지고.
유자.
대추향이랑 껍질향이랑 합쳐지니까 그런 약간 살짝 뭐라 해야지? 씁쌉 씁쌉 씁쓸한 씁쌉씁쓸한 그런 느낌이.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전에 먹었던 사람이랑 왔던 사람 해가지고 포함해서 뭔가 이번 그 디저트 자체가 엄청 인상 깊은 편 아니었다 확실히. 음.
그거 아니었나?
어떠셨나요?
저는 뭐 지난번에 왔었던 온지음과 또 아예 새로운 또 메뉴들을 먹었잖아요. 그 바뀐 것들을 좀 뭔가 전에 먹었던 메뉴들이랑 좀 뭔가 비교한다거나 대입해서 먹어보니까 좀 더 즐거운 경험이 아닌가. 확실한 건데 저는 그거예요. 전반적인 만족도는 솔직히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전에 갔던 게 좀 더 전 좋았습니다. 아마 용형도 동의할 거야. 용의 용의 끄덕임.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진짜 뭔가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들을 극한으로 맛을 냈다고 했을 때 어떤 맛이 나는가가 궁금하면 와도 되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어떠셨나요?
맛있네요. 역시 카라미다.
예, 여튼 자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라멘, 라멘만 먹는 웅성님은 어떠셨나요?
저 백오십 그릇 먹었는데
아, 저 오늘 그 생선 조기 그 국물에 적시지 말고 건져서 먹었을 때 그 바삭 차삭 바삭함이
음. 파작. 어. 그, 그리고 이제 살의 감칠맛이 깜짝 놀래.
아, 감칠맛이 너무 좋았고 아까 그 또 하나 우리 낙지볶음 블랙 쇼유를 조금 졸인 듯한 그 아 어마무시했습니다.
자, 영영 어땠나요?
오늘도 맛있게 먹었고요. 오늘 저의 베스트 픽은 대하 육즙 냉채. 너무 맛있었어요. 여기가 하이엔드 가격이잖아.
그죠, 그죠.
하이엔드 가격에서 좀 새롭게 느껴볼 수 있는 거는 해산물류 확실히.
음, 맞아, 맞아.
확실히 오늘 아까 조기백숙도 너무 구성이 좋았어.
음.
가는 거 다 괜찮았다.
베스트?
승우 아빠의 오늘의 베스트.
이 대하랑 조기 백숙 둘 중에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
아, 근데 저도 공감합니다.
맞아요.
그 두 개 중 고민은 진짜.
조기 백숙으로 하겠습니다.
나는 대... 어?
아, 파작을
어,
오...
선택했다.
근데 진짜 파작파작은 아 너무 좋았다.
파작. 저도 파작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파작으로 하는 이유가 전 확실해요. 에피타이저 이번에 나온 것도 맛있는데 전에 거 먹었던 거 있잖아요.
술안채.
술안채 맞네요. 술안채. 예, 술안채가 저는 이번에 나왔던 것보다 좀 더 괜찮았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온지음 먹어봤고요. 오늘 너무 맛있게 식사했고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식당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가봐.